일단 레벨 40을 찍었습니다. 뭐 일단은 뭐 40 찍으면서 막히는 건 없었고 레벨 40 찍으면서 10만원 질렀거든요. 패키지 10만원에 뭐 운 좋게 영웅 하나 먹었네요. 한 2, 30만원에 쌍영웅이라고 하는데 일단 뭐 10만원에 얻었습니다. 그리고 한 레벨 40 찍고 팁이랑 좀 조심해야 되는 거 10가지 정도. 2 go 샷! 영웅! 아, 아직 아니구나. 자, 밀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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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go. 아, 잠깐만, 느낌 왜 이렇게 파란색이지? <laughs> 아, 왜 파란색이지? 잠깐만요. 야, 보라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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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파란색 별도 부연인데? 아, 잠깐만. 둘! 둘! 아, 둘! 셋! 보라색! 영웅! 아, 가자! 그렇지! 그렇지! 가자! 5% 그렇지! 오, 전설! 전설! 아! 어, 전설! 아씨! 아, 영웅. 근데 웃긴 건 뭔지 아나? 이거 원래 최대 영웅임. <laughs> 개오바했어. 아, 이거 원래 최대 영웅인데 전설 줄 것 같이 하는 이런 게임, 그게 바로 뱀피르입니다. 다른 캐릭터 나와요. 네, 그래서 직업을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원래 이런 게임이에요. 원래 그거 안 줘요, 자기 캐릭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소환 갑니다. 3, 2, go! 카리지! 제발! 주세요! 카니지가. 잠깐만. 아, 총은 아니야. 총은 아니야. 뭐야? 어쌔신 같은 건가? 잠깐만. 근딜인데? 마법사인가? 마법사 같은디? 아, 그래도 2tier는 되겠다. 2tier. 여기가 지금 70이잖아. 공명중 45, 48, 76. 이거 보세요. 이거 달랐네. 이거 추가 피해 60에다 치피율 5%인데 이거는 그래도 방어력 60인데 씨, 내 거는 이건 6까지 좋네. 분노까지. 와, 내 거는 HP 1500에 피해 저항 60이라니 공허한데? 이거거든? 그니까 잠깐만, 그림리퍼? 아까 내가 뭐라 했지? <laughs> 낭만, 가금너, 암살, 순간이동, 기절, 유지력 떨어짐, 전설 의존도 높음. 아, 결국 이걸 <laughs> 선택하는 건가요? <laughs> 그림리퍼? 원래 리니지 라이크 가끔 하면은 낭만이야. 아, 가자 그림리퍼!
아, 근데 이걸 쓰면서 일단 무기는 또 저걸 해야 되냐? 아, 어떡하지? 게임 진행해보니까 이게 직업 선택하면 관련된 스킬이랑 그 아이템을 줘가지고 이게 직업을 한번 처음에 선택할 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원래 타 게임 같은 경우에는 직업을 선택하더라도 무기 끼거나 뭐 이렇게 하면 바꿔가지고 좀 할 수 있는데 이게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생각보다. 예, 가능은 할 수 있는데 처음 직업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업적이나 이런 주는 아이템이나 스킬 유일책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직업 변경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팩트입니다. 예, 쌀먹은 솔직히 좀 구라한 것 같고 리셋도 안 됩니다. 예, 낙먹이고요. 낚였고요. 쿠폰 3가지 있거든요. 쿠폰 3가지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직업 선택의 중요, 카니지를 추천드립니다. 일단 총 캐릭터죠. 네, 요 캐릭터를 좀 추천드릴게요. 이게 보니까 캐릭터를 선택해버리면은 그 업적 같은 데서 관련 스킬이랑 장비를 주기 때문에 이게 돌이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돌이키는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조금 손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좀 신중하게 가야 된다. 그리고 어차피 지금 직업 관련된 뽑기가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뽑기를 한다고 해도 천장 치는 거 아니면, 제가 그런 경우거든요. 제법을 돌려도 500 다이아 쓰고 제법 돌렸는데도 결국 요거 관련 그림 리퍼 떠가지고 이걸 쓰지 못해요. 근데 공속 차이가 나니까 어쩔 수 없이 써야 되겠죠? 뭐 영웅 없어도 충분히 일단은 하는 데까지 40까지는 문제 없었고, 그 중요한 게 있어요. 마을에 가가지고 스킬 책을 필수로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레벨업, 메인캐, 서브캐 같이 해주면서 레벨 30 이후에는 1캐가 나오는데 요거는 마지막에 하면 되겠죠. 마지막 끌 때 새벽 5시 전까지 하면 되니까 최대 레벨 올려가지고 1캐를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하기 전에 제가 뭘로 이 영웅을 뽑았냐면 스페셜, 네, 여기서 요거 3만원짜리 33,000원, 네, 요거 하나를 질렀고요. 요걸로 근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요거 하나에 4,000원짜리 이거 500 다이아 주는 거, 네, 요걸로 해가지고 상점 들어가니까 요것만 하면 지금 37,000원이죠. 37,000원, 4만원 치고 이거 5만원, 여기서 500 다이아 주잖아요. 그죠? 요걸로 step up을 뚫는 게 좋아요. 레벨 30인가 35 찍으면 이거 열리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요걸로 처음에는 이제 선택할 수 있으면 캐릭터를 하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형상하고 형상 뽑았으면 탈 것, 이렇게 가면 좋습니다. 근데 이게 저처럼 천장을 쳐서 나오는 게 아니면은 본인 캐릭터를 고를 수가 없어요. 네, 만약에 천장을 치면은 본인 캐릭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게 티어가 있어요. 보면 이 어차피 추가 효과는 똑같고요. 거의 공격력이 조금 더 높거나 76, 80까지 있거든요. 망가 요런 애들이 1tier입니다. 거기다가 방어력도 좋긴 하겠지만은 이게 제일 좋겠죠. 균열에 추가 피해와 치명타율이 있는 거. 네, 요런 친구들이 좋은 거고, 공격력 명중도 떨어지고, 이건 좋네 그래도. 그나마 이건 좀 괜찮은데, 이런 거 보면은 <laughs> 예, 최대 HP 1500 이런 애들은 좀 거시기 할 수 있다. 그다음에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영웅 뽑았으면은 밑에 탈 것을 천장 쳐가지고 뭐 리니지 like류 중에서는 뭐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아무래도 신작 게임일수록 조금 더 저렴하게 조금 더 가성비 괜찮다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확실히 조금 더 저렴한 편이고, 파밍에서 다이아를 먹을 수 있다라는 거에 진실을 알려드릴게요. 자, 보유 개수는 5000 다이아까지고 일주일에 우리가 보유할 수 있는, 파밍할 수 있는 다이아가 1000 다이아입니다. 여러분들 1000 다이아. 그래가지고 지금 15개 먹어놨어요. 네, 요거를 또 웃긴 게, 파밍 다이아는 일반 다이아를 함께 사용할 수 있지만 파밍 다이아는 거래소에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래소에서 진짜로 우리가 말하는 그 쌀먹은 안 돼요. 그리고 이게 1000 다이아 일주일이잖아요. 가격이 얼마냐? 2,000원입니다. 12,000원. 요거 3개라고 보면은 300, 600, 900. 오케이. 12,000, 3,000원 정도의 값어치를 진짜 온전히 파밍으로 진짜로 구할 수 있긴 있지만 거래소에서 이용 못합니다. 그럼 어떡하냐? 이런 거 그냥 500 다이아 스텝업에서 쓰고 여기 있는 다이아 상품들을 구매하라고 만든 거예요. 아니면 뽑기를 해라, 이런 거죠. 그건 좀 낚인 부분이고요. 뭐 그래도 오픈런 하니까 간만에 하니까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오픈런에 뭐 돈 좀 적게 쓴다 생각하면서 하게 되면은 업적 같은 거에 희귀 탈 것 형상 요런 거는 다 줘요. 희귀는. 그리고 파템을 좀 잘 주긴 하는데 강화를 안전강화만 하세요. 안전강화. 대신에 무기는 10강 도전을 할만합니다. 왜냐? 터져도 하나를 주기 때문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10강 6666 해놨죠. 안전강화에다가 요거는 이제 안전강화를 넘어서 10강을 도전했습니다. 한 방에 성공했고, 실패하더라도 이 업적, 아 좋습니다. 여기 업적에서 실패도 하나 주기 때문에 어차피 조금 무기를 과감하게 도전해가지고 명중을 좀 올리시고요. 레벨업 하면은 희귀 탈 것 뭐 이런 건 다 준단 말이죠. 이런 것들 희귀템들을 한번 뽑아볼까요? 저도 탈 것 없는데 희귀가. 자, 이런 거 탈 거, 자, 뽑아보고요. 자, 갑니다. 3, 2, let's go. 자, 죽은 말에다가 피를 넣고 말이 이제 뱀파이어 말이 되는 거죠. 눈이 금색 눈가리가 떴어요 지금. 오, 금색 눈가리. 추가 효과는 거의 똑같은데 공격력 18? 잠깐만, 공격력 36짜리도 있어? 이게 뭐야?
잠깐만요. 제 거 핫바리 같은데요? <laughs> 제 거 너무 핫바리 같은데요? 와, 경험치도 20%까지 있는데 나 16%야? 이런 C8? 메인은 40까지는 그냥 밀릴 것 같고, 그 이후에는 이제 도감작이나 spec up을 좀 해야 돼요. 일단은 이 피해 관문 같은 경우는 왔다 갔다를 해야 돼요. 마을 여기 H 누르면은 마을 여기 왼쪽 끝에 있죠. 요거 마을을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사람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누르면 완료가 돼요. 요런 식으로 여기서 막힐 때 마을을 왔다 갔다 해준다. 마을 가면서 여러분들이 스킬 책도 하나 사오면 좋아요. 여기서 막힐 때는 어떻게 한다? 마을 왔다가 다시 퀘스트 눌러가지고 이동 이동 요렇게. Spec up, 그렇습니다. 이제 spec up이 중요한데 뭐 당연한 건데요. 뭐 도감, 컬렉 이런 거 당연히 있고요. 강화, 세공, 그 다음에 초상화, 규율 이런 것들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력 연구, 아티팩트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컬렉션 당연히 여기 있는 것들 강화해가지고 어차피 제작은 안 되고요. 나오는 것들 해가지고 다 박아 버리시면 됩니다. 이런 거는 뭐 강화해가지고 다 박아 버리면 되고, 초상화, 네, 요것도 네, 이런 것들 주거든요. 초상화 목 이런 거 랜덤적으로 이런 것들 다 이렇게 다 복원 해주시면은 다 spec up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 하나하나. 린나 같은 경우에는 뭐 추가 피해 1, 2 이런 것들이 크기 때문에 해주시면 되고, 네, 규율 이거 max 잘 뜹니다. 생각보다. 1단계 max 다 때려주시면 되고요. 해주면 됩니다. 어차피 지금 leveling, 야 이거 잠깐 40 찍으면 되는구나. 각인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스킬 피해 저항, 일반 방어력, 스킬 공격력이 좀 괜찮겠죠. 명중이 제일 중요하고 일반 공격 max가 제일 중요하고, 아, 요건 괜찮은 것 같아요. 마력 연구는 빗발에는 아직 좀 구하기가 힘들고, 창조 요것도 어차피 10단계 다 뚫어야지 밑에 일반 피해까지 먹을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주입 다 시켜주시면 되고요. 뭐 아낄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강화 아까 설명해드렸고, 제작, 거래소는 레벨 34 때부터 열리긴 하는데 실제로 사용하려면 45는 찍어야 돼요. 클랜 뭐 아무데나 들어가면 되고요. 퀘스트, 메인 캐랑 서브 캐를 밀되 1캐는 마지막에 여러분들 spec up 다 해가지고 매일 새벽 5시거든요. 초기화가. 그 전에 이런 것들을 해주면 됩니다. 이 상자에서 나오는 파란색 템으로 요게 중복으로 떴을 때 안전강화 이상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파란색 템이 터져버리면은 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리고 1tier 템이기 때문에 뭐 금방 구할 수는 있지만은 초반에 그래도 안전강화 방어구는, 인물 도감 뭐 블러드라인 이런 것들은 이제 보스 같은 걸 깨면은 이 스킬 책이나 이런 것들 주니까 그냥 쭉쭉 가시면 됩니다. 막힐 때까지 업적도 계속 받아주시면서 이런 거 먹으면은 컬렉션 바로바로 이런 거 등록해 주세요. 이런 거는 마지막으로 이제 던전입니다. 던전 같은 경우에는 저도 마지막에 돌릴 건데 골드랑 요거 주문서, 강화 주문서 먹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픽 던전은 요 티켓권은 유료인데 주간 입장권 3장이 있죠. 네, 그래서 주간이니까 오늘 일요일, 월요일날, 보통 월요일이니까 5일 남았죠. 예, 그러니까 요 주간을 가면 되는데 여기서 파템이 나와요. 네, 파템 나오면 자동 매칭해도 되고 요거 새로 고침해가지고 요거 있죠. 쉣. 좋아요. 뭐 여기까지 제가 조금 해봤습니다. 일단 오픈해가지고 한 6시간 정도 달려봤고요. 일반 던전 아까 설명드렸고, 상점, 네, 요거 상점 가겠습니다. 밤의 향기랑 요거 사가지고 세공하면 돼요. 상점 가가지고 요거를 또 안 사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골드 상점권은 싹 다 구매하시면 됩니다. 풀 구매, 클래스 복제 요거까지 아깝지 않아요. 부장품에 밤의 향기 사가지고 8레벨 하면 좋고, 요것도 하나 사볼까요? 네. 요거는 레벨 40 지금 나옵니다. 자, 남자는 4강입니다. 빠세이! 그렇지. 5강은 안 되겠어요. 네, 적당히 <laughs> 4강을 했으면 이제 세공을 하면 돼요. 명중 공격력, 뭐 HP, MP 이런 것만 아니면 되잖아, 그죠? 회피, 스킬 피해, MP 자연 회복, max. 요 정도만 하세요. 예, 적당히. 왜냐하면은 어차피 4강짜리입니다. 5강, 6강짜리 뜨면은 걔한테 이전을 못하기 때문에 한 번씩 정도는 쓰는데 전혀 아깝지 않기 때문에 요 세공 도전해가지고 한 번씩만 뚫어 놓으세요. 너무 많이 쓰지 마세요. 알았죠? PVP 관련만 아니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끝!